할렐루야. 12월 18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정시 매일 예배 함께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하면서 오늘의 예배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528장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찬송합니다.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그 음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왜 아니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둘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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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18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습니다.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대강절 세 번째 주간을 지내는 성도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이 가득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음녀 바벨론의 멸망과 그 멸망의 때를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다시 말해서 어떤 종말적 삶이 되어야 하는가 하는 거에 대한 대답의 말씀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데, 먼저 1절 말씀에 보면 이 일 후에 이렇게 말씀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 일이란 과연 무엇인가 하는데 바벨론의 멸망에 대한 말씀이다 하는 거죠. 계시록 16장 17절 이하에 있는 말씀인데, 일곱 번째 천사가 진노의 대접을 공중에 쏟게 되는 거예요. 그러자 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지진이 나는데, 어떤 지진이 나느냐, 18절 말씀이죠. 큰 지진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 역대로 이런 지진이 없었다 할 만큼 그런 지진이 남으로 해서 19절 큰 성 바벨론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그 큰 성 바벨론이 세 갈래로, 그러니까 완전히 막 초토화됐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와 같은 맹렬한 진노가 그 성에 임하게 되었음을 보게 되는 거예요. 20절 각 산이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가 없더라. 섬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가 없더라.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무섭게 임하게 되었는가 하는 얘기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왜 그런 멸망이 이르게, 그런 멸망이 이제 찾아오게 되었는가? 다시 말해서 바벨론이 왜 그처럼 하나님으로부터 끔찍한 심판을 당하게 되었는가 하는 얘기인데, 계시록 17장 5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에 대한 얘기인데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가증한 것들, 가증한 것이라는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시는 모든 것을 말하거든요. 온갖 패역하고 교만하고 방자하고 불의한 모든 것들을 나타내는데 그런 것들의 어미라는 거, 대장이라는 거예요. 그 모든 것에 아주 그냥 뿌리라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얼마나 미워하셨을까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14장 8절 말씀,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하면서 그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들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는 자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을, 다른 민족, 또 다른 왕들을 패역하게 하고 범죄하게 하고 넘어지게 하는 아주 바이러스 중에도 아주 악성 바이러스, 최악의 바이러스, 멸망의 바이러스, 그런 악을 행하게 돼요. 자기의 죄도 크지만 여러분, 온 세상을 부패하게 하고 변질되게 하고 또 망하게 했음을 보게 된다 하는 얘기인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2절 말씀이죠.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자, 여러분, 바벨론이 어떻게 되냐? 이렇게 귀신 딴지들이 모이는 그런 정말 아주 그냥 패역한 곳에, 참혹한 곳에 한복판이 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불의한 바벨론, 음녀, 하나님이 가장 가증히 여기시는 음녀. 여러분, 여기서 영적 음란, 이건 뭐냐? 우상숭배를 말하는 거죠. 우상숭배에 아주 그냥 아주 대장 노릇을 하고 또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민족들로 하여금 우상숭배하게 함으로 하나님에게서 등지게 하고 하나님 앞에서 패역하게 만들었던 그런 바벨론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큰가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자, 그러해서 바벨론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하게 되는데, 자, 그러면 그런 멸망의 때에 성도들은 어떻게 해야 하느냐? 4절 말씀이에요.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을 받지 말라.
거기서 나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악에서 떠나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이제 부르시면서 그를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시면서 가장 먼저 말씀하신 게, 명하신 게 뭐예요? 네 본토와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라. 다시 말하면 갈대아 우르를 떠나라, 이렇게 말씀했는데 그 이유가 뭐냐 하면은 여러분, 당시 갈대아 우르는 바벨론 같은 그런 곳이었어요. 온갖 우상숭배와 음란이 아주 그냥 극심했던 그런 것의 한복판, 음란, 음녀의 어미 역할을 하던 그런 도시가 갈대아 우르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곳을 떠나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여러분, 떠나기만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할렐루야. 자, 두 가지가 중요한데, 첫째, 떠나라. 떠나라는 얘기는 뭐냐면 끊으라는 거죠. 그런 것들을 버리라는 거예요. 무엇을 버리냐? 죄를 버리고 죄된 환경을 떠나고 죄된 관계를 끊고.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를 계속 넘어지게 하고 또 실족하게 하고 또 유혹하는 그런 것들 가까이 두어서는 안 돼요. 그런 것들로부터 여러분 거리를 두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것들에서 떠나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떠나는 것에 그치지 않고 뭐 해요? 그렇죠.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했는데 믿음의 길로 가라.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과 또 말씀과 또 가치, 그것을 바라보고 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무엇을 따라 살 것이냐? 세상을 따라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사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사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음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나오라 이렇게 당부하고 있는데, 나오란 말은 단순히 떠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아울러 뭐예요? 내가 더욱 경건에 이르기를 힘쓰라, 그런 당부의 말씀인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또 뭐라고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그게 뭐냐 하면은 5절 말씀이에요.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그들의 모든 불의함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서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라는 말은 대개 긍정적 의미로 쓰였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사 그의 후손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다. 이렇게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사, 할렐루야, 이렇게 긍정적 의미로 많이 쓰였는데 여러분, 여기에서는 부정적 의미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모든 사람의 죄를 특히 바벨론의 죄를 하나님 어떻게 하시느냐? 그것을 그냥 잊어버리시는 분 아니라는 거예요. 그 모든 죄를 그대로 기억하시고 어떻게 해요? 그 죄대로, 그들이 범한 죄대로 그들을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터럭 같은 죄라 하더라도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 앞에 심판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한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와 같이 하나님은 기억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기억될 것인가? 우리의 불의한 모습, 불순종한 모습, 거스르는 모습, 이런 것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의 믿음, 우리의 눈물, 우리의 헌신, 우리의 사랑, 할렐루야. 여러분, 거룩하고 아름다운 것들만, 선한 것들만 늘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6절 말씀이죠. 그가 준 대로 그들에게 주고 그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자, 갚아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악한 자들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음란으로 말미암아 얼마나 많은 유혹을 받고 시험을 받고 그랬습니까? 그런데 그들에게 갚아주라 하는 얘기인데, 그럼 어떻게 갚아줄 거냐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갚아주는 방법, 그 방법은 뭐냐 할 때에 여러분, 첫째, 믿음으로 갚아줘야 돼. 할렐루야. 믿음으로 갚아줘. 믿음 없이 사는 사람들에게 믿음으로 사는 게 어떤 것인가를 보여주고, 그 믿음으로 살았을 때 우리가 누리게 되는 능력, 축복, 영광, 할렐루야. 여러분, 그걸 보여줘야 돼. 우리가 믿음으로 행할 때 여러분, 하나님은 결코 우리 홀로 두지 않고 우리의 믿음에 따라 역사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축복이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자의 그 축복, 또 하나님의 일하심, 그걸 날마다 보여주고, 그러므로 인하여 여러분 원수 갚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뭘까 할 때에 인내죠. 이겨내는 거예요. 여러분, 악한 자들은 어려움을 만나면 이겨낼 수 없어요. 왜? 그들은 혼자거든요. 그러나 우리는 혼자가 아니잖아요. 능력이신 하나님, 부활이요 영생이신 하나님이, 모든 것에 대한 이김이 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우시기 때문에 마치 질그릇이 보배를 가진 것처럼 그 보배의 능력으로 인하여 모든 어려움과 시험을 넉넉히 이겨내는 것처럼 여러분, 이겨내요. 그래서 아하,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는 사람은 다르구나. 할렐루야. 아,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는 사람은 이렇게 이런 가운데서도 대반전을 이루고 대역전을 이루는구나. 그걸로 보여줄 수 있기를 원해요. 그게 갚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악한 자들이 한 것 똑같은 방법으로 대항하는 것, 그건 가장 수준 낮은 거예요.
수준 높은 게 뭐냐? 성도다운 게 뭐고, 구원받은 사람, 영에 속한 자의 모습이 뭐냐? 바로 이렇게 믿음으로 갚아주고 인내로 갚아주고, 할렐루야. 세 번째, 소망으로 갚아줘야죠. 여러분, 장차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심판당하는 게 아니라 영광을 얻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영광을 얻는 우리의 모습 자체가, 그 영적 승리가 그게 갚아주는 거예요. 그걸로 갚아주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누리는 영광으로, 여러분, 그때 심판받고 불지옥에 던져지는 자들, 그들이 얼마나 원통해하고 얼마나 부러워하겠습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마지막 승리로 그렇게 갚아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장차 우리가 이룰 소망, 그 소망을 가지고 그 소망을 이룸으로써 갚아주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뭐냐? 하나됨으로 갚아줘야 돼. 여러분, 악한 마귀의 역사는 항상 분열의 역사예요. 우리로 하여금 서로 다투게 하고 미워하게 하고 시기하게 하고 싸우게 하고, 그러나 하나님의 영은 우리를 사랑으로 하나 되고 믿음으로 하나 되고 소망으로 하나 되고, 할렐루야. 온 교회가 하나 되게 하시잖아요. 주의 종과 성도들이 하나 되게 하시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됨을 통해서 여러분 분열의 영들을 이겨낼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게 갚는 거예요. 아멘. 이렇게 선하고 아름답고 고상하고 멋진 영적 승리의 삶, 그걸로 보여줄 수 있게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악한 마귀를 두려워 벌벌 떨게 하고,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온 세상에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8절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의 통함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할렐루야. 자, 여기서는 두 가지 단어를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첫째, 하루 동안이라고 한 단어예요. 하루 동안 뭐냐? 하루 동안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 하루 동안 임한다는 얘기는 뭐냐? 얼마나 신속하게 임할 것인가, 얼마나 강력하게 임하실 것인가, 그런 얘기예요. 여러분, 일주일, 한 달, 몇 년 이거 아니에요. 질질질 끄는 거 아니에요. 신속하게. 또 여러분, 몇 날 며칠을 해야 그 심판이 끝나는 게 아니라 하루 동안 심판으로도 끝장날 정도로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이 그렇게 무섭고 의미하게 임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인데, 자, 두 번째 의미는 뭐냐? 여러분, 하루 동안이라고 하는 것, 여러분, 이 하루 동안 그만큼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기다리시고 원하신다는 거예요.
이 심판의 날이 수일로 미뤄지지 않도록, 그것이 빨리 끝나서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들이 이렇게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여러분, 하루 동안에 심판당할 정도로, 하루 동안에 멸망할 정도로 하나님의 진노가 어미하고, 상대적으로 그 말씀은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축복이, 영광이 그만큼 놀라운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게 얼마나 놀라운 축복인가 날마다 생각하면서 주여 더욱 믿음을 주시고 이 어려움의 때 더욱 성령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성령 충만, 할렐루야, 이를 위해 더욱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셔서 오늘도 정시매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찬송하고 또 말씀 듣게 하시고, 말씀 안에서 이 혼란의 때, 환란의 때, 이 종말의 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 우리가 힘써야 할 것이 무엇인가, 주의할 일이 무엇인가 다시 한번 되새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해서 시험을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정말 영으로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러므로 악한 자에게 정말 고상하게 갚아주는 우리의 승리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지켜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